잠시 후 일 분 후에 염소 일 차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 일 분 후에 염소 일 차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염소 일 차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염소 일 차 경매는 약 삼십 분 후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염소 진짜 이거
칠십일 킬로그램 만 칠천 원. 네? 수준의 가격. 음. 사 개월이야.
어떻게 나 이백, 아야, 상수야. 이백 삼천 원짜리 더, 더 등쳐 큰데.
오빠, 이 봐봐.
더 커버렸잖아. 이백삼, 삼천 원 주고 샀고.
몇 개월이야?
요거는 이백오십 가거든. 에이, 이게 나 공쳤지.
아니, 안 보긴 안 보긴.
너는 만산이구만, 만산.
아, 그게 그 줄이 만 원이라고?
네.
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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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한 칸 줄이지.
그래서
이게 열 개 달렸으니까 열 개 달 수 있는 건 십만 원 한 줄에. 소켓이 열 개 달려있어요.
등까지 하면.
진짜?
염소 먹잖아.
아, 먹으러 사러 오는 거야? 이백삼천 원. 구십일 킬로그램.
이백삼천 원 산 사람
성경이랑 입찰 대본 온다고 하네. 입찰 대본 온다고.
잘 됐네.
잘하지?
응, 잘 보여.
근데 내가 진짜 거기 찍어 갖고 가지도 않았는데.
오빠가 보내줘야지.
그래서 안 갖고
<laughs> 진짜 한 집이네, 딱 봐도. 한 집 식구들. 칠십, 칠십삼만. 낙찰됐네. 백십일만 원에 수컷은.
이렇게 웃기는 거야?
<laughs> 어, 혓바닥 나왔어.
구경 좀 많다. 야.
<laughs> 백이십육만 원인데 백이십육만 구천 원. 구천 원 올렸어.
영진이 형, 영진이 형 맞네.
어. 칠십칠만 구천 원.
괜찮네, 이쁘네.
그지?
응, 이쁘게 생겼네.
안 보여. 어머. 아이고. 어, 낙찰되셨네. 이거 사셨네.
경매판에 염소 일차 경매 마감되어 있습니다.
어, 아까 그건가? 어, 아까 우리 봤던 거네. 어휴. 어, 이거 맞는 것 같아.
네?
아, 아니, 아니.
지금 실어주러 가는 거예요?
네. 아, 보다, 진짜. 아이고야. 엄마인가 봐.
얘 왜 안 때리는 게 당연해.
그러네. 아이고, 엄마인가 봐.
고객님, 김명진 고객님, 다음은 십칠 번.
유찰.
암염소 육십오 킬로그램, 암염소 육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백십삼만 원, 백십삼만 원, 백십삼만 원 계신가요? 백십일만 원, 육십오 킬로그램 백십일만 원, 백구만 원, 백구만 원 계신가요? 마지막입니다. 백칠만 원, 백칠만 원, 마지막. 육십오 킬로그램 백칠만 원. 네, 백칠만 원에 낙찰됐습니다.
와. 어? 눈.